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창원시 진해구 용원동에 있는 종가한옥김치찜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당 뒤 이면도로에 주차를 하고 왔습니다. 다섯 시쯤에 갔을 때 몇 팀의 손님이 계셨고 또 계속해서 오셨습니다. 일 인분씩 주문도 가능하다고 했지만 저희는 김치찜 이 인분과 달걀말이 소자를 주문했습니다. 역시 김치찜과 고기를 함께 먹는 것이 맛있었습니다. 밥을 김에 싸먹는 것도 맛있었습니다. 케첩에 찍어 먹는 달걀말이도 맛있었습니다. 사장님과 이야기를 하다 보니 서로 아는 지인이 있어서 간장게장도 맛보라며 주셨습니다. 간장게장이 조금 매콤한 맛이 나고 맛있었습니다. 아내는 게살을 발라내서 밥에 비벼 먹었는데 이것도 맛있다고 했습니다.
간장게장까지 먹어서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점심을 먹으러 창원시 진해구 풍호동에 있는 진해이창민밀면에 갔습니다. 식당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열두 시 반쯤에 갔는데 저희 말고 한 팀의 손님이 더 계셨습니다. 키오스크로 주문을 했습니다. 양초에 불을 붙여주셨습니다. 온육수는 곰탕 같은 느낌인데 조금 짰습니다. 저희는 밀면과 비빔면을 주문했는데 석쇠고기도 함께 나옵니다. 양념에는 양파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참기름도 많이 들어있어서 조금 씁쓸한 맛까지 났습니다. 비빔면을 아내도 맛있다고 했고 저도 아주 맛있었습니다. 석쇠고기는 양도 많고 맛도 좋았습니다.
아내는 이 면이 맛있어서 나중에는 더 먹고 싶어 할 정도였습니다. 저도 면이 맛있었고 국물도 맛있었습니다. 차가운 육수에서는 단맛이 났습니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아내와 저녁을 먹으러 창원시 진해구 경화동에 있는 방콕 산장에 갔습니다. 식당의 위치는 주소와 지도 그리고 설명란에 올려드리는 구글맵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식당 앞에도 주차장이 있지만 저희는 근처에 있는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갔습니다. 세 시 반쯤에 갔는데 손님이 많았고 또 계속해서 오셨습니다. 그 맛이 궁금한 랭쎕을 주문했습니다. 팟타이꿍도 주문했습니다. 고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감자탕에 들어있는 뼈입니다. 뼈 속에 들어있는 고기를 발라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고추가 들어간 양념은 새콤하고 매콤하고 달콤했습니다. 저희가 전에 먹어봤던 고추 유린기 양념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고기는 두 사람이 먹기에 양이 많았습니다. 이 집 팟타이꿍은 저희가 먹었던 일반적인 팟타이보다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맛은 달콤하고 고소한 편이었습니다.
아주 배부르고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